가진 초대교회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우리 한 목소리로 11장 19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아멘. 자, 우리 서론에서 우리 렘넌트들이 잘 알아야 될 말씀, 기억해야 될 말씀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편집을 해야 합니다. 무슨 말이냐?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서 하나님 자녀로 태어난 게 아니죠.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날 때는 하나님을 모르는 상태로 태어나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원죄와 죄의 문제를 가지고 태어나요. 그러다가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복음을 받았죠. 그래서 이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그런데 이 세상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 세상에 있어 여러분의 부모님들, 학교에서 또 세상의 책들이 전부 세상의 것을 우리에게 편집시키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주일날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편집하는 이 시간을 우리가 반드시 가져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각인시키는 거예요. 각인. 보세요. 요셉 알죠? 요셉은요, 하나님께서 꿈을 통해서 요셉에게 언약을 주셨어요. 꿈을 통해서 요셉이 어떻게 내가 널 사랑해, 내가 널 이렇게 사용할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언약을 주셨어요. 요셉에게. 뭘 통해서요? 꿈. 그래서 요셉이 그 꿈으로 완전히 각인이 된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끝나면 안 돼요. 대부분 사람들이 교회 다니면서 신앙생활하면서 여기서 끝나요. 복음을 받고 너무 고마웠고 감사하고 교회 가니까 너무 좋아. 여기서 전부 다 끝나버려요. 그러면요, 실제적인 응답을 못 받아요. 실제적인 이 꿈의 성취를 하는 그 여정을 우리가 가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자, 그것을 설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나에게 설계하는 거예요. 다른 말로 말하면 뿌리 내린다고 해요.
그래서 이 요셉이 이것을 완전히 뿌리 내렸더니 형들이 요셉을 팔았잖아요. 노예로. 보디발의 집에 갔어요. 그랬는데 요셉의 꿈은 그게 아니었잖아요. 모든 가족들이 요셉을 위해서 절을 하고 요셉에게 무릎 꿇는, 하나님께서 너를 사용하실 거야 라는 그 꿈이었는데 노예가 됐어요. 그런데 요셉은 흔들리지 않았어요. 왜요? 뿌리 내려져 있었어요. 내가 노예로 왔지만 노예인 이 현장에서 응답받으면 돼. 노예로서 주어진 일을 최선을 다한 거예요. 그랬더니 보디발이 요셉을 보고 무엇을 봤죠? 요셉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본 거예요. 저 요셉이 우리 집에 오고 나서 우리 집의 모든 것이 형통해졌어. 내가 이 요셉에게 모든 것을 맡겨야지. 요셉이요, 다 이렇게 설계된 거예요. 그때 그걸로 끝나지 않았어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편집하고 설계하고 디자인했어요. 무슨 말이냐? 이것이 요셉의 인생의 여정이 된 거예요. 그때 어디 갔죠? 또 억울한 일을 당해서 감옥에 가게 됐어요. 그런데 이미 요셉에게는 이것이 디자인되어 있었어요. 사람들이 요셉을 보면은 요셉과 함께하는 하나님을 보았어요. 완전히 디자인된 거예요. 그래서 그 감옥 속에서도요, 사람들이 요셉에게 왔어요. 내 꿈을 해석해줘. 나 너와 함께 지내고 싶어. 나 이런 꿈을 꿨는데 해석해 줄래? 사람들이요, 요셉에게 다 요셉과 함께하는 그 하나님을 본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요셉을 어떻게 사용하셨어요? 하나님의 때, 시간표에, 하나님의 시간표에 요셉을 총리로 사용하셨어요. 요셉이 주신 그 언약이 이 여정을 거쳐서 총리가 된 거예요. 그 여정 동안 뭘 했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편집하고 설계되고 디자인된 거예요. 이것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요셉을 언약의 여정의 중요한 총리의 자리로, 최고의 공무원의 자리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거예요. 여기 있는 우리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더사랑교회 렘넌트들이 이 축복을 받아야 돼요. 우리의 인생의 여정이 이 길을 가는 거예요. 내가 얼만큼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편집되고 설계되고 디자인되었는가. 자, 그게 우리의 인생의 여정이에요. 그때 요셉이 또 많은 사람들이 할 수 없는 것들이 있어요. 노바디. 못한다는 거예요. 아무도 못해요. 할 수가 없어요. 불가능해요. 절대 불가능. 노예에서 감옥에 있는데 어떻게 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하나님을 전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요, 상관없어요. 편집되고 설계되고 디자인되면 그 모든 현장이 우리 렘넌트들을 통해서, 지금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렘넌트들을 통해서 살아나는 거예요. 모든 것이 다 살아나는 현장이에요. 노예도요, 감옥도요, 또 요셉을 팔았던 형들도, 그 가정도, 그 애굽 땅도 다 살아나는 거예요. 뭐 때문에요? 편집, 설계, 디자인된 누구? Remnant 때문에. 자, 그 응답을 유대인은요, 그것을 놓쳤어요. 보세요. 유대인은 그것을 놓치고 초대교회는 그것을 붙잡았어요. 우리 Remnant들이 오늘 이 말씀을, 이 학원복음화 말씀을 통해서 그 사실들을 잘 볼 수 있어야겠어요. 자, 유대인들은요, 성결을 놓쳤어요. 성결은 무엇이죠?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에요. 자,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 있는 사람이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과 상관없는데 하나님의 계획을, 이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를 받을 수 있겠어요. 유대인들이요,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는데, 교회 다닌다고 하는데, 많은 친구들이 나 교회 다녀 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계획과 상관없어요. 전도와 선교와 상관이 없는 거예요. 많은 교회 보세요. 우리 동네에 얼마나 많은 교회들이 있어요. 그런데요, 하나님의 계획과 상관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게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에요. 유대인들이 성경에, 이 구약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과 상관없는 이 중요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놓쳤어요. 어떻게 돼요? 나라가 노예되고 포로되고 속국되고 수많은 어려움이 찾아오는 거예요. 이게 전부 무응답이잖아요. 보세요. 완전히 응답이 없어요. 유대인들이 이제 원망을 해요. 누구를 원망해요? 하나님을 원망해요. 무응답이에요. 그런데 그 무응답이 사실은요, 진짜 응답이에요. 왜요? 그들이 진짜 중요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놓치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응답을 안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요, 초대교회는요, 그 선교라는 것을 붙잡았어요. 어떻게 붙잡았냐? 언약으로 붙잡았어요. 야, 지금 우리나라가 이 이스라엘의 역사가 하나님의 계획을 놓쳤잖아. 그래서 포로되고 노예되고 속국된 거야. 이제 우리가 그 언약을 붙잡자. 보세요. 사도행전에 보면은 그 초대교회가 어떤 언약을 붙잡고 어떻게 응답받는지 전부 나와요. 오늘 학원복음화에 이 성경 구절이 전부 있죠. 15개 나라에서 모였어요. 함께 예수님께서 주신 언약을 붙잡고 예배드렸어요. 그때 성령이 임한 거예요. 사도행전 8장 26절에서 40절에 보니까 이 빌립 집사가, 빌립이 예루살렘에 갔는데 예루살렘에서 누구를 만났냐면 에디오피아 사람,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요. 어디서요? 예루살렘에서. 자, 이 언약을 붙잡으니까 예루살렘에서 저 에디오피아라는 나라까지 가지도 않았는데 에디오피아라는 내시라는 사람을 만난 거예요. 빌립이 언약을 붙잡고 있었어요. 이 언약을 붙잡고 전도와 선교의 237의 언약을 붙잡고 있으니까 내 현장에서 237 나라의 사람을 만나는 거예요. 보세요. 언약을 붙잡은 사람은 이런 응답을 받아요. 빌립 집사뿐만이 아니에요. 10장 1절에서 45절에 보니까 베드로도 비슷한 응답을 받아요. 베드로는요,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지역에서 누구를 만났냐면 고넬료를 만났어요. 고넬료는 누구냐면 이탈리아의 백부장이었어요. 군대 장관이었어요. 로마 사람을 어디서 만났어요? 베드로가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이 지방에서 만난 거예요. 야, 언약을 붙잡은 사람의 이 렘넌트들의 이 여정을 보세요. 하나님께서 중요한 제자들을 보내주세요. 자, 11장 19절에 보니까 이제 환난과 핍박의 시대가 왔어요. 전부 흩어졌어요. 그런데 그 흩어진 자들이 안디옥에까지 가서 복음을 전한 거예요. 아무도 안디옥에 복음을 전한 적이 없어요. 전부 사람들이 유대인에게만 복음을 전했어요, 지금까지. 그런데 이제 이방인에게, 이 안디옥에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한 거예요. 자, 봅시다. 사도행전 13장 1절에 보니까 그때 이 안디옥 교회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 237 나라의 사람들이 제자로 서고 이 초대 교회가 세워져요.
언약을 붙잡은 사람의 여정을 보세요. 그때 이제 이 237의 언약을 초대교회가 붙잡았어요. 사람들이, 이 제자들이 전부 유대인에게만 복음 전하길 원했어요. 그런데 이 언약을 붙잡고 하나하나 응답을 받은 거예요. 제자들이 이 맛을 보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237 나라를 살릴 중요한 만남의 축복을 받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도행전 13장에는 이방인 선교에 중요한 안디옥 지역에 교회를 세워주셨어요. 이 안디옥 교회는 이방인 선교에 힘쓴 교회예요. 그리고 바울은 아시아 지방으로 가길 원했는데요. 바울은 자기가 전도하러 가고 싶은 지역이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가지 마. 너는 저 마게도니아로 가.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를 받는 거예요. 237을 어떻게 회복해요? 성령의 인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현장으로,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사람, 그 응답을 받는 거예요. 그때 19장 1절에서 7절에 이제 에베소 지역에 교회를 세워줘요. 이 에베소 교회는 중요한 237 나라를 살릴 12명의 제자가 세워져요. 자, 우리가 이 언약을 붙잡아야 돼요. 이 여정을 봐야 돼요. 언약의 여정을 놓친 사람은, 놓친 이 이스라엘은 어떻게 됐어요? 노예되고 포로되고 속국될 수밖에 없어요. 무응답 속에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이게 진짜 응답이에요. 내가 언약을 놓쳤는데 잘 된다면 응답을 받는 것 같고 잘 되는 것 같고 문제가 없는 것 같고, 그게 문제예요. 그게 위험한 거예요. 내가 언약을 붙잡았는데 이 속에 있어도 문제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편집되고 설계되고 디자인된 만큼 나를 사용하시니까요. 나를 통해서 노바디의 현장이 에브리바디가 될 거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언약을 붙잡아야 돼요. 언약을 붙잡으라. 237. 이게 언약의 흐름이에요. 이 언약의 흐름, 언약의 대열 속에 있으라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을 통해서 세계 복음화를 하시겠대요.
그래서 237 나라를 살리시겠대요. 그 237 나라에 5천 종족을 살리래요. 전부 같은 말이잖아요. 사실 같은 말인데 달라요. 이것을 볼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에게 주신 그 언약을 우리 렘넌트들의 마음에, 가슴에, 인생에 다 편집하세요. 여기에 주역이 되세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 일을 할 수 있는 치유의 힘을 주셨어요. 힘이 있어야 돼요. 완전한 답을 주셨어요. 이 답은요, 우리에게 어떤 문제가 오든 40가지의 문제가 와도 해결할 수 있는 답, 예수 그리스도. 보세요. 노예로, 감옥으로 어떤 문제가 와도 요셉이 흔들리지 않았어요. 답으로 편집되어 있으니까. 그렇죠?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을 어떻게 사용하신다? 서밋으로. 무슨 말이냐? 서밋은 내가 받을 응답이에요. 여기에 있는 우리 렘넌트들이 받을 응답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용하실 거예요. 서밋은 무엇이냐? 증인이에요. 자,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인도하셨어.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응답을 주셨어. 언약의 중요한 대열 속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을 증인으로 사용하신대요. 그래서 우리가 이 언약을 붙잡길 원합니다. 유대인들이 언약을 놓쳤을 때 어떻게 됐다고요? 이 언약을 붙잡은 초대교회가 어떤 응답을 받았어요? 237 나라를 살리는 교회를 세우는 응답을 받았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한 주간 동안에 이 언약을 마음에 새기고 이 언약으로 편집되고 설계되고 디자인되는 축복 있길 기도합니다. 이 시간에 예배를 위해서 우리 받은 말씀을 위해서 같이 기도합시다. 짧게 기도선 기도 눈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편집, 설계, 디자인되는 한 주간 되게 해주세요 라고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